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여직원들에게 선을 넘는 발언을 하며 성희롱을 하는 몰상식한 상사들이 있습니다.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묻는다거나 혹은 음담패설을 하거나 기분 나쁜 질문을 하며 곤란하게 만드는데 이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 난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신체적인 접촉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도한 것도 아닌데 단순히 성희롱 발언을 했다고 이를 문제 삼을 수 있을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 성희롱 발언을 했다고 형사처분을 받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할 수 있습니다. 대신 모욕죄를 통해서 법적인 처분을 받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욕죄가 성립하려면 공연성과 특정성을 만족시켜야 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직장 상사가 여러분에게 성희롱을 발언을 했는지 그리고 여러분을 지목해서 했는지 반드시 따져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모욕죄가 성립했을 경우 형법 제삼백십일 조에 따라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인물만 괴롭히는 사람도 있지만 직장에 있는 여성들을 전체를 상대로 성희롱을 하거나 성추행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여 야비한 짓을 저지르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윗사람이라면 그리고 상사라면 더욱더 어른으로서 행동거지를 바르게 해야 하죠. 또한 본보기를 보여줘야 하는 위치라면 그에 맞게 행동해야 할 텐데요. 그런데 직장 상사가 여직원들에게 성희롱 발언을 일삼거나 상습적인 추행을 하며 직장 분위기를 흐리게 하고 있다면 이는 반드시 법적인 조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초범이었다고 그 사안이 심각하지 않았다면 벌금형에서 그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죄질이 나쁘고 상습범일 경우 징역형은 물론 직장 내에서도 징계 처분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직장 상사가 여러분에게 따로 연락을 취해서 자꾸 뜨거운 밤을 보내자고 한다거나 간접적으로나 혹은 대놓고 성관계를 암시하는 말을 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기 마련이죠. 또한 개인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끊임없이 음담패설을 하고 있고 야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며 여러분을 희롱하고 있다면 직장에 가는 것 자체가 지옥처럼 느껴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죄에 해당합니다. 통신매체를 이용하여 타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글, 그림, 음향, 영상을 보내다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만들게 할 수 있습니다.
김대리, 몸매가 너무 좋다. 힙이 살아있네. 너무 이뻐서 손이 저절로 가네.
라면서 엉덩이를 치고 간다거나 혹은 원치 않는 스킨십을 한다면 사실 여자로서 수치감이 상당하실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런 스킨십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쾌감과 혐오감을 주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강제추행죄가 적용되는 성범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강제추행죄의 혐의가 인정될 경우 십 년 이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해자들이 간과하는 것들 중 하나가 증거가 없으면 고소를 못한다는 것인데요. 성범죄 사건의 특성상 증거가 없다 하더라도 피해자의 진술로 수사가 진행될 수 있으므로 걱정하지 말고 일단 고소를 진행하시고 법적인 대응을 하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혹시 직장에서 성폭행을 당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식이나 술자리에서 동료나 선배가 피해자에게 술을 많이 먹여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해놓고 모텔로 끌고 가는 경우도 있고 직장 상사가 억지로 원치 않는 관계를 맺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어디 가가 말할 곳도 없고 속만 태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가만히 계실 일이 아닙니다. 숨고 피해 다니면 다닐수록 가해자 쪽에서 기세등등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법적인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폭행을 당한 상황이라면 가해자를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조금은 용기를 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든 원치 않는 성관계를 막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셨을 것입니다. 밀치기도 하셨을 것이고 혹은 저항을 하며 뿌리치셨을 텐데요. 그런데 가해자 쪽에서 이런 여러분을 상대로 폭력까지 행사해서 성폭행을 했고 이로 인해 피해자분께서 부상까지 당하셨다면 이는 꽤나 심각한 사항입니다. 상해가 적용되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는 규정이 내려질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성폭행을 당한 이후 성병에 감염되거나 혹은 성기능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도 상해가 적용됩니다. 단순 상해죄라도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할 수 있으니 성폭행 이후에 다치신 사실이 있다면 반드시 증거로 남겨 대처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폭행을 저지른 가해자 쪽에서
너도 원해서 가만히 있지 않았냐? 그래놓고 이제 와서 왜 내숭이야? 솔직히 일은 둘이서 저질러 놓고 왜 나만 피해자로 만드는 거야?
라면서 뻔뻔하게 나온다면 피해자는 이 차 피해를 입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따라서 가해자 쪽에서 뻔뻔하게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일일이 증거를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문자나 카톡을 통해 막말이나 폭언을 하고 있다면 이를 캡처해두거나 사진으로 찍어두실 수 있어야 합니다.
가해자 쪽에서 본인의 잘못을 피하려고 하면 할수록 죄가 더욱 무거워집니다. 또한 성범죄 사건의 가해자들의 경우 혐의가 인정되었을 때 감옥에서 실형을 살다 나오는 것은 물론 신상정보가 등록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실을 안다면 가해자 쪽에서도 계속해서 피해자분에게 뻔뻔하게 나오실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무서우시겠지만 가급적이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치 않는 성폭행을 당했다는 것을 의사에게 진술하시는 것이 좋고 진단서도 남겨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괴롭다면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병원에 가는 것조차 내키지 않으신 상황이라면 천삼백육십육 번에 전화해서 피해 사실에 대해서 털어놓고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소를 해야 하는데 소장을 작성하는 것부터 재판을 준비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막막하신 상황이라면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모든 사건을 대리하는 방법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범죄의 경우에는 여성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는 여성 변호사에게 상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